경원고등학교 매스스타트 동아리입니다. 오늘은 오일러 회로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목차부터 보시면 첫 번째로는 오일러는 누구인가, 두 번째는 쾨니히스베르크의 다리, 세 번째는 오일러 경로, 네 번째는 오일러 경로 문제, 마지, 다섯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일러는 누구인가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오, 레온하르트 오일러는 천칠백칠 년 스위스 바젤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십삼 세의 나이에 대학에 입학하게 되고 아버지의 바람으로 인해 신학과에 진학하게 됩니다. 베르누이 밑에서 많은 가르침을 받고 이십 세에 러시아로 넘어가 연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리학 교수가 되어 연구에 몰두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칠백삼십오 년 눈이 실명되기 시작합니다. 천칠백육십오 년 결국 눈이 완전히 실명하게 됩니다. 천칠백팔십삼 년 천왕성 궤도를 계산하다가 죽게 됩니다. 쾨니히스베르크시의 가운데에는 강이 흐르고 있고 여기에는 섬들과 연결되어 있는 일곱 개의 다리가 있습니다. 그 다리들을 한 번씩만 차례로 건널 수 있겠습니까? 이 지도를 도식화하면 그래프의 정점들이 모두 홀수개의 선들과 만나기 때문에 문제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밝히게, 밝히게 됩니다. 모든 모서리를 한 번씩 방문하는 그래프를 보고 오일러 경로라 부르며 출발점과 도착점이 같다면 오일러 회로라 하고 한복 그리기라고 합니다. 오일러 경로는 오일러 회로에 포함되어 있는데 이 왼쪽 그림을 보시면 오일러 경로면 오일러 회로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일러 회로면 오일러 경로입니다. 일 번, 삼 번은 오일러 경로이면서 오일러 회로지만 이 번 경, 이 번은, 이 번 그림은 오일러 경로지만 오일러 회로는 아닙니다. 오일러의 최초의 기초 개념에 대해 알아봅시다. 일단 첫 번째로는 차수에 대해 알아볼 것인데 꼭지점에 모이는 모서리의 개수를 말합니다. 홀수점은 차수가 홀수일 때 그 꼭지점을 홀수점이라 합니다. 짝수점은 차수가 짝수일 때 그 꼭지점을 짝수점이라고 합니다. 왼쪽 첫 번째 그림과 같이 시작점과 끝점을 제외하고는 들어오는 모서리가 있다면 반드시 나가는 모서리가 하나 더 마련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오일러 회로에 관한 여러가지 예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든 차수가 짝수인 경우, 자, 이 점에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게 가능하고 이 점에서도 나갔다가 들어오는 게 가능하고 모든, 모든 점에서 어, 나갔다가 들어오는 게 가능합니다. 따라서 오일러 회로를, 오일러 회로의 조건에 만족함으로 오일러 경로도 성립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오일러 회로가 존재한다면 그 어떤 정점을 시작으로 그 어떤 정점, 이런 꼭지점, 어떤 꼭지점을 시작점으로 뽑아도 한붓 그리기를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 자, 그 다음으로 차수가 홀수인 꼭지점이 두 개라면 오일러 회로는 존재하지 않고 오일러 경로가 존재합니다. 자, 오일러 회로는 오일러 회로가 존재하려면 모든 꼭점이 차, 모든 점의 차수가 짝수여야 하고 오일러 경로가 존재하려면 시작점과 끝점의 차수가 홀수 차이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에서 시작하거나 이 점에서 시작해서 각각의 홀수 차인 점에서 끝나게 되면 오일러 경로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시작점과 끝점을 반드시 차수가 홀수인 정점 두 개, 즉 이, 이 두 점을 시작과 끝점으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홀수점의 경우 최종적으로는 나가는 경우 또는 들어오는 경우만 있고 짝수점과 달리 다시 나가거나 들어오지 않으므로 딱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홀수점이 한 개 또는 두 개 초과, 홀수점이 한 개면 시작점과 끝점 두 개를 하지 못하고 두 개 초과여도 안 되겠죠. 이 경우에는 오일러 회로, 즉 모든 점의 차수가 짝수인 점, 모든 점의 차수가 짝수이지 않고 오일러의 경로도 존재하지 않, 않습니다. 오일러 회로가 성립하려면 모든 꼭지점의 차수가 짝수여야 하므로 성립하지 않습니다. 오일러 경로만 성립하려면 시작점과 도착점의 차수만 홀수여야 하는데 그 외 꼭지점들도 나가는 경우 또는 들어오는 경우가 한 개씩 남게 되므로 성립할 수 없게 됩니다. 자, 일단 오일러 경로와 오일러 회로가 있는데 오일러 회로와 경로가 모두 가능한지를 찾기 위해서는 각 꼭지점의 차수가 짝수인지 확인해야 하고요. 오일러 경로만 가능한지를 찾기 위해서는 홀수점의 개수가 두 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홀수점의 두, 차, 개수가 두 개인 거는 한 개는 시작점, 그리고 한 개는 끝점이 되겠죠.
가지 도형을 보고 아래 일 번 한복 그리기 가능 또는 불가능, 이 번 오일러 회로 또는 오일러 경로 가능 또는 불가능에 대한 정답을 적으세요. 문제 일 번입니다. 이 도형의 각 꼭지점의 차수가 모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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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로 모두 짝수이므로 모든 꼭지점의 차수가 짝수인 경우는 보시다시피 한복 그리기가 가능하고 오일러 경로, 오일러 회로가 모두 가능합니다.
문제는 여기에 짝수가, 아, 여기에 네 개고요. 여기에 네 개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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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니까 짝수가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 개, 여기도 한 개니까 홀수는 두 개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한복 그리기 가능과 오일러 경로가 정답입니다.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모든 꼭지점들이 차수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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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므로 모두 짝수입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한복그리기 가능, 오일러 경로, 오일러 회로 모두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 기사의 여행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의 여행은 체스의 말이 움직이는 규칙에 따라 주어진 체스판의 모든 칸을 한 번씩 지나야 합니다. 기사의 여행을 찾는 문제는 수세기에 걸쳐 수학자들의 큰 관심을 끌어왔습니다. 수학자 오일러는 천칠백오십구 년에 최초로 기사의 여행을 분석하는 논문을 썼습니다. 기사의 여행을 해결하는 컴퓨터 알고리즘은 여러 가지입니다. 원기둥이나 메비우스의 띠, 토러스, 클라인 병 등 더 높은 차원의 체스판에서의 기사 여행을 해결하기 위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일러가 해결한 팔 곱하기 팔 체스판 위의 기사의 여행 방법입니다. 팔 곱하기 팔 체스판 위의 기사의 여행을 완성하는 방법은 이 정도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한 가지 방법을 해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차수를 배웠습니다. 차수란 꼭지점에 모이는 모서리의 개수를 뜻합니다. 꼭지점에 모이는 모서리의 개수가 짝수개이면 짝수차, 홀수개면 홀수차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오일러 경로를 배웠습니다. 오일러 경로란 모든 모서리를 한 번씩 방문하는 그래프입니다. 여러 번 방문한다면 오일러 경로가 불가능합니다. 오일러 경로만 성립하려면 시작점과 도착점의 차수가 홀수여야 합니다. 세 번째로 오일러 회로를 배웠습니다. 오일러 회로는 오일러 경로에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설명드렸다시피 오일러 회로가 성립하려면 모든 꼭지점의 차수가 짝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오일러 회로와 경로가 성립하는 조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든 꼭지점의 차수가 짝수이면 오일러 회로와 경로가 성립합니다. 오일러 회로는 불가능하고 오일러 경로가 성립하려면 꼭지점의 차수가 홀수인 꼭지점이 두 개이고 나머지는 꼭지점이 모두 짝수여야 합니다.
고등학교 매스스타트 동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